칠십칠 더하기 사. 칠십칠 더하기 사는 뭐지? 칠 더하기 사는 뭐지? 칠 더하기 사. 어, 더하기 사는 십일이니까 거, 거기다가 칠을 다시 더해.
칠십을 넣어야지.
칠십일. 그러면 팔십일? 어, 팔십일이면 네모 아니야?
응, 그자, 팔십일.
먼저 어떤 모양인지 여기다가 써놓을게.
응.
네모. 그리고 팔십, 팔십, 일.
그렇지.
내가 뭐가 제일 이따 이거 끝났을 때 뭐가 제일 잘했는지 한번 체크해.
알았어.
뭐가 제일 잘 썼는지 체크해놔봐.
알았어.
그리고 잘못 쓴 거는 엑스엔 알겠지?
알았어. 칠 곱하기 삼은?
어떻게 이 만들지?
여기 써있잖아, 이.
어, 그러네. 그리고 이렇게.
응.
그리고 육. 짠.
잘했어. 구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오.
네. 그리고 또 오가 어디지? 했다. 그래서 짠.
와, 이십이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이십이. 어렵다.
이건 육십육.
오, 맞아.
맞아?
칠 곱하기 오.
어, 칠, 오? 삼십오냐?
맞아.
오를 어떻게 쓰지? 오? 짠! 오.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써야지.
아니야, 요게 오야.
그게 뭐야?
미안. 이렇게. <laughs> 아니, 지워, 지워, 지워.
<laughs>
어디 갔어?
아니, 안 지워져, 색연필이라서. 오 곱하기 육은?
<laughs> 어, 이십오 더하기 오 아니야?
맞아.
그러면 이십? 아니, 삼십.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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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떻게. 일단 요거 지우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일을 요렇게 지워서 얘기해야겠지?
여기다가 X. 응. 삼, 사, 칠에?
X. 어, 근데 너무 좁아.
괜찮아, 여기다가 쓰면 돼.
아, 그러면 어, 여기 네모. 네모. 짠. 이거 네모 숫자였어.
응.
그치? 또 네모는 없나봐.
사, 칠에?
사칠. 어, 그러면 이십팔? 이십팔?
Good job.
이, 이, 팔. 팔.
Good job. 십일 더하기 십 더하기 십.
오, 너무 간단해. 그러니까 이십 더하기 십은 삼십이고 더하기 일은 삼십일. 그러니까 캘린더일까?
그렇지.
여기다가 캘린더 좀 써봐.
아이, 삼십일 쓰고.
캘린더 좀 써.
아이, 잘했어. 제이다 하이파이브.
이제 캘린더 써봐.
예.
컬리.